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육 일, 다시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일, 다시 삼백육십육 일, 삼백십 일. 이렇게 이천오백이 일을 지내온 금요일 저녁, 아직도 다섯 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카 세월을 아니?
헌법전문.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삼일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연도와 통포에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배습과 불의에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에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평화와 인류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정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이일에 제정되고 팔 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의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아버지처럼 멋진 아빠, 행복한 가족을 꾸리는 것이 꿈이고 언제나 유쾌하고 즐거운 해보 김건우.
김건우,
웃거나 화가 나면 얼굴이 빨개져 별명이 고릴라. 친구들과 불꽃놀이 하는 걸 좋아하는 양철민.
양철민,
이월 이십삼일 노란 프리지어 꽃과 보라색 엑소를 좋아하고 정리정돈도 잘하고 노래도 잘 부르고 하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이 많지만 특히 경찰이 되고 싶은 백지숙.
백지숙,
부드럽고 친절한 성품으로 약한 친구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배려의 아이콘 김제훈.
김제훈,
이월 이십칠일 아버지의 분신, 아버지의 오른팔, 학원을 안 다녀도 성적이 좋았고 아버지의 시험 준비도 돕는 어디 하나 손댈 데 없이 착하고 성실한 아들 김동영.
김동영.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세월호에서 돌아오지 못한 다섯 분. 권재근, 권혁규, 남현철, 박영인, 양승진.